이환희TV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배고픈 이야기로 여러분을 <laughs> 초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환희TV쇼 2023 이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까침에 아까 배고팠거든요. 배고파서 김밥을 사왔어요. 포장해서 김밥을 사왔는데 왜 배고픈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야기를 하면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무지도 주셨는데 단무지는 이따 먹겠습니다. 네. 아까 배민인가? 네, 앱에서 포장시켰거든요. 오랜만에 김밥 먹으니까 진짜 좋다. 맛있어. 진짜 맛있네. 아, 진짜 나왔다. 어이구, 뭐가 튀겼네요. <laughs> 아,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진짜 김밥 오랜만에 먹는데? 음. 이렇게 김밥이 마실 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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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아이고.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야, 진짜 맛있는데? 아, 그러면은 단무지, 단무지. 아, 근데 뜯어야 하는데? 아, 어떡하나. 아, 뜯어야 하는. 아, 가위. 여러분, 항상 자르실 때 항상 안전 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야, 단무지 맛있는데? 야, 진짜 맛있어. 야, 진짜 단무지가 맛있어. 야, 가위 갖다 놓고 올게요. 야, 단무지가 진짜 맛있어. 오늘 유튜브 생방송 예정이었던 이 카페쇼는 제가 오전에 먹는 바람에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야, 진짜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어떻게 계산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어떻게 했냐면, 배민에서 네이버 페이로 계산했거든요. 네이버 페이로 계산했는데 저는 조금 사용하거나 그런 걸 좋아합니다. 네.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네. 아, 진짜 맛있네. 음.
아유. 아, 진짜 맛있어. 와. 아, 마지막 단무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야, 김밥하고 단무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환희TV쇼 2023-김밥 먹방 중계는 여기까지 보내드렸습니다. 내일 모레 그 카페쇼는 정상적으로 방송되니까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